백경 권사님. 참 어렵기도 굉장히 어려우셔. 이거 드시면서 면역 반응이 너무 많이 와갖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경입니다. 트리엠 먹은 지는 삼 년 정도 됐고요. 어, 그동안도 두 번이나 사례 발표를 했는데, 음, 또 최근에 겪은 거 뭐 좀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혈압약 드시는 분들, 여기서 대표님이나 조지사장님이나 혈압약 끊으라고 그러면은 끊으실 수 있어요? 자신 있으세요?
없어요.
저도 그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올 초에 대표님하고 상담을 하면서 이제 약이 워낙 많으니까 하루에 알수로 치면 한 스무 알 정도를 먹었어요. 여러 가지 약이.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혈압약이 요즘은 콜레스테롤 약하고 같이 섞여서 나와요. 두 가지를. 그 한 알로 만들어 갖고 나오는데, 콜레스테롤 약이 저의 심장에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시-, 심장병이 있으면 콜레스테롤 약 무조건 지어져요. 혈압약 무조건 지어주고. 근데 두 가지를 동시에 끊었어요. 그러면서 불안하잖아요. 그래갖고 병원 갈 때마다 체크하고 또 집에서도 수시로 체크하고. 근데 혈압이 정상 범위를 안 넘어요. 또 지금 최근에는 혈액 검사를 안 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것도 역시 정상 범위를 안 넘을 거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걱정하시지 마시고 혈압약 이거 트리엠 드시는 분들 끊으셔, 끊어보세요. 그래서, 어, 당뇨약은 하루에 인슐린을 칠십 단위를 맞던 사람이 하루에 한 알로 지금 하고 있고, 지금 그것도 이틀에 한 알로 줄, 이제 줄여가고 있는 중이고, 목표는 올해 안에 당뇨약 끊을 그런 계획을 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 아니, 고지혈증 말씀드렸고, 지방간 아시죠?
네.
저는 이제 지방간이 중증도 이상이라고 그랬어요. 병원에서 이거는 약도 없대요. 고, 저기, 지방간은 약도 없고 그런다고 운동 열심히 하고 식이요법 하라고. 근데 트리엠 먹고 나서 작년 가을 시월경에 검사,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 정도씩은 심장하고 전체적인 검사를 다 하는데, 모든 기능이 다 정상이에요. 간 수치 다 정상 나오고, 그래서 지방간 이거 정말 고질병으로도 알고 계시거든요. 이게 조금 더 지나가면 간, 간 경변이 되고 거기서 좀 더 넘어가면 간암이 돼요. 근데 트리엠 먹고 나서 어, 이 고, 지방간 깨끗하게 어, 치료됐습니다. 그 다음에 참 제가 그동안 많이 고통스러웠던 것 중에 하나가 안구건조증이었어요. 안구건조증이 심해서 대학병원까지 가서 검사를 하고 그래도 처방 나오는 거는 누액뿐이 없어요. 인공눈물 수시로 넣으라는 거. 근데 트리엠 먹으면서 알게 된 눈에 뿌리는 거 미스트, 이거를 아침에 일어나면 아주 흠뻑 뿌려요. 눈이 눈물이 줄줄 흘러내릴 때까지. 그리고 하루에 뭐 시간 생각날 때마다 눈이 좀 뻑뻑하다 그럴 때마다 수시로 뿌려요. 근데 지금은 인공 누액 사다 놓은 거 다 남겨버렸어요. 쓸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좀 이렇게 놀라운 그런 저 체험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